메모루브 자동 구리스 주입기를 옥상 배기팬에 간단히 설치하는 영상입니다. 먼저 기존 구리스 니플을 제거해 주었습니다. 다음에 메모루브 구리스 주입기 나사산과 기존 구리스 니플 나사산을 연결할 수 있는 어답터를 장착해 주고 있습니다. 메모루브 구리스 주입기 나사산은 4분의 1입니다. 통상적으로 배기팬의 구리스 니플은 8분의 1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4분의 1을 8분의 1로 바꿔줄 수 있는 reducer 어답터를 장착하고 있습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기존 동배관을 철거하지 않고 그대로 이용할 수 있으며 2분 만에 간단하고 빠르게 장착이 가능합니다. 메모루브는 그리스 주입기 중에서 가장 안정적인 시스템으로 손쉽게 설치가 가능합니다. 자, 다음에 시간 세팅을 할 수 있는 메모 키트를 먼저 장착해 줍니다. 장착한 어답터 내부에 구리스가 채워져 있지 않기 때문에 미니 구리스건을 이용하여 어답터 내부에 구리스를 충전하였습니다. 구리스를 충전하지 않은 채 메모루브 그리스 주입기를 장착하게 되면 다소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. 메모루브를 장착하면 첫 작동된 이후에는 세팅된 시간에 정량의 그리스를 공급해 줍니다.